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농사티비입니다.
네.
네, 오늘 여기 홍산마늘 왔습니다.
여기 어딥니까? 저희 홍산마늘 밭입니다.
네,
네. 예.
홍산마늘 밭에 왔는데, 어, 어제 이제 우리가 대서마늘 보여줬는데 홍산마늘 수확 시기가 언젠지 질문을 하시는 분이 있어서 저희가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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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홍산마늘은 그죠?
네. 네.
지금 지상부 생육이 왕성해요.
네.
그러니까 잎들이 너무 좋다는 거죠.
아니, 그리고 진짜 키워보니까, 어, 대서종하고 다르게, 진짜 이거는, 어, 말로 다 못할 정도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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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만큼 수확 시기가 좀 늦, 늦어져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배울 때도 유월 십일에서 이십일 사이에 그때 이제 수확을 하는데, 한번 홍산마늘을 잡아보고 뿌리가 연약할 때, 뿌리가 이제 활력을 잃었, 잃었을 때 뽑힌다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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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뽑으면, 네.
예. 그때 이제 수확을 하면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서마늘은 오월 말에서 유월 초에 이제 수확을 하면은, 홍산마늘은 날짜가 이렇게, 날, 홍산마늘 날짜도 있어요.
아. 네. 네.
그죠? 십일에서 이십일 사이에 그렇게 있어요.
네.
그 우리가 배우기는 한 십오일쯤에 수확을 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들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때 한번 이제 뿌리를 잡아 보시고, 아니, 대공을 잡아가 한번 뽑아 보시고, 이게 이제 슥슥 뽑힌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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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수확하면 되는 겁니다.
네. 우리가 그렇게는 일려주는데, 우리 올해 이게 처음이라 갖고, 그죠?
네. 네. 그 우리도 배우는 게 그거예요.
배워, 배워서, 우리 씨 받으신 분한테 그렇게 배웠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또 경험해보면 또 달, 달라질 수 있겠으나, 지금은 우리는 그 시키는 대로 그렇게 할 겁니다.
그렇죠. 네. 네.
근데 이제 얘가 우리가 키워보니까요, 마늘 정도 얘가 한 십 일 정도 늦게 나왔어요.
그렇죠.
그, 저기, 대서종하고 얘 홍산마늘하고 파종은 같이 했습니다.
네. 네.
같이 했는데요. 마늘종이 이제 얘 봐, 얘 나오는 게 이제 있어요. 그래, 이런 거는, 그 여기 한 번은 다 땄는데, 그래도 이런 아직 이제 올라오는 애들도 이래 있거든요.
네.
얘가 좀 늦습니다. 마늘종도요.
네.
그러니까 이거 캐는 것도 늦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 이거를 이제 잡아 당겨 보고 뿌리가 약해졌을 때 캐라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우리 저기 한 구멍에 두 개 나와 있는 게 있거든요. 그거 한번 당겨 볼까?
네. 그냥 이거 한번 땡겨봐요. 여기 있는 거.
예. 야는 안 나오지. 나올 리가 있나. 한번 근데 얘가 왕, 어, 사, 뭐야.
자기야, 대서만 땡겨도 안 나오는데.
그래, 대서마늘 땡겨도 안 나오는데, 야들은 지금 아직 이, 이파리가요, 완전 갑옷이거든요, 아직.
<laughs>
한번, 야, 여기에, 여기에 두 개, 구, 요 구멍 하나에 두 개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얘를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네.
이거, 이거 손으로는, 네, 손으로는 안 당겨져요.
다칩니다. 다칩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이게 수확 시기가 안 됐다는 건, 걸 거예요.
네.
그렇죠?
그쵸.
네.
네.
그리고 이거 지금 얘가 녹병이 약하다 했잖아요. 이거 진짜 요 녹병도 와 있는데, 그런데 이 잎이 지금 두께가 말도 못하게 두껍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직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 이제 우리 홍산마늘 이거를 구입하시는 분이 댓글을 자주 다십니다.
자, 두 번째 질문.
그죠?
네.
저희 같은 게 이제 수확을 해보고, 수확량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그때 가격도 보고, 그래서 한번 공지를 하려고 합니다.
네. 네. 보고. 네. 네.
공지나 영상 그렇게 올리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우리도 이거 수확해 갖고는 또 심어야 되니까, 그죠?
네.
네, 그때 한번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또, 또 세 번째 질문 있습니까?
세 번째 질문.
네.
네. 지금 고자...
네.
이거를 약을 쳐도 되나?
네.
물어보시는 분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참 애매해요.
네. 네.
이거를 이제 약을 쳐야 되나 안 해야 되나 그걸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네.
그래갖고 한번 거기에 대해서 안에 들어가서 이야기해 볼까요?
네네.
네.
자, 그럼 고자리파리는, 고자리파리에 대해서는 약을 보면서 얘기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약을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약을 설명할게요. 뭐 다른 약도 뭐 있을 거예요.
네네.
근데 한번 유심히 보셔야 될 게 뭐냐 하면은, 우리가 갖고 있는 게 첫 번째, 이게 말, 만루포라고, 이게 이제 한국 삼공 여기서 나온 건데, 농약회사에서 나온 건데, 만루포라고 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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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게 있는데, 이거는 물약인데, 이게 지금 처리 방법이 뭐냐 그러면은, 여기 한번 보시면은, 예, 마늘에 보면은 고자리파리 이렇게 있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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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이제 우리가, 우리가 문제되는 거는 고자리 파리가 아니고 고자리파리 유충, 쉽게 하고 구득입니다, 그죠?
유충. 네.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유충이라고 그 안 적혀 있긴, 안 적혀 있는데, 쉽게 하고 뭐고 그냥 고자리파리 하면 우리는 유충을 이야기 많이 해요.
네. 네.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이게 사용 방법이 뭐냐 그러면은 월동 피복물 제거 후 관주 처리예요.
네. 네.
관주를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위에다가 농약, 농약, 약들 치고 위에 친, 치면, 친다고 이게 죽는 게 아니에요. 물론 고자리파리가 심한 경우에는 줄기까지 따라가고 대공까지 이제 줄기까지 따라서 밖에 노출된 거는 뭐 잡을 수 있겠죠.
네.
그런데 이제 뿌리 속에 있는 거.
그걸 직접 맞아야 된다 이 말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관주 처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 저 마늘 농가에서 조금 힘들어요. 이게 관수 시설이 잘 안 됐기 때문에.
네. 네.
그죠? 그러면은 좋은 방법은 뭐냐 하면은 이제 이거를 이제 분소수로 물 풀 때 그때 주면 좋죠.
어. 네. 네.
그러면 양은 좀 많이 들어가겠죠.
네. 어이구, 네.
그죠? 이십 리터에 이십 밀리리터를 해야 되니까.
네. 네.
그러면 이 톤이면은 이 톤이면 이 리터입니까?
아유, 그러면 그렇게 하는 거는 너무 비효율적이고 그렇잖아요.
아, 이십 리터입니까? 이. 네. 그 다음에, 이, 참, 근데 이게 또 하나가 문제가 뭐냐 그러면은, 그, 하신 분이 유월 이십일인가 그때 수확을 하신다 그러는데, 지금 한다 그래도 얘가 적용되는 게 뭐냐 하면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했어요.
네. 네. 음.
마늘은 수확 육십 일 전까지 사용이 됐어요.
네, 이거 확실히 보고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농약 잔류 우리가 피엘에스가 요새 워낙 엄격하니까, 이제 이게 이 규정대로 해주는 게 좋겠죠.
네. 네.
그래 뭐고 육십 일 전까지니까 지금 한, 예, 그렇죠.
사월 이십일 전까지.
그쯤 돼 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래야지 조금 내가 안심이 된다는 겁니다. 그죠?
네.
그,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방제를 해야 됩니까?
예.
방제 그게 없습니까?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아, 요것도 하나 더 이야기할게요. 이거 방제가 아니고, 이건 다이, 다이아톤.
네. 네.
다이아톤 카는 이거는 이제, 이건 입제죠, 입제.
네.
이게 보면은, 우리가 삼백 평에 육 킬로그램를 뿌리라고 돼 있어요.
네. 네. 아, 토양에.
예, 삼백 평에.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삼 킬로그램짜리죠. 삼 킬로그램죠.
네. 네.
삼 킬로그램니까 두 포를, 삼백 평에 두 포를 뿌리는데, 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저는 이제, 이걸 언제 뿌렸나 그러면은, 우리는 이월달 부지포를 벗겼을 때, 그때 올해는 이제 워낙 겨울이 따뜻하다고, 이제 고자리 신문, 신문도 그렇고 이래갖고 주위에서 이제 고자리 파리가 많이 나타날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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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겨울이 워낙 따뜻해지니까.
네.
그래서 예방 차원에서 뿌려라.
네.
이런 식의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네.
그래 이제 요거, 요거는 이제 어떻게 하냐 하면은 뿌리고 난 뒤에 제일 좋은 방법은 이제 땅속으로 스며들어야 되니까 뿌리고 난 뒤에 물을 한번 퍼야 돼요.
네. 네. 네.
그럼 이제 이 약재가 이제 땅속으로 스며들겠죠.
네.
그럼 이제 고자리 파리가 그게 맞으면은 죽겠죠.
네. 네.
아니면 제일 좋은 방법은 비 오기 전날, 아, 그 전날, 아, 다음날 비 오겠다.
네. 네.
그러면은 그 전날 이제 뿌려 놓으면은 이제, 예, 비가 와가서 좋은, 그게 확실한 방법이겠죠.
네. 스며드니까. 네, 네.
그래, 그래서 이거를 또 추천해 볼까 싶었는데, 얘도 이제 적용 시기가 해빙 삼월 하순부터 오월 상순까지 돼 있어요.
네. 네. 네.
오월 상순까지.
네. 네.
그런데 얘는 이제, 그러니까 사용 시기, 그러니까 며칠 전까지, 수확 며칠 전까지 사용하라.
네.
그런 표기가 없더라고요. 요거는요.
네.
그래갖고 제가 이제 또 회사에 전화를 해봤어요.
네.
그럼 이거는 표기가 없으니까 이거는 뿌려도 되나?
네. 네.
그러니까 성보화에서 이야기하기는 자기들도 조금 불안하다.
네.
그러니까 그때 뿌리는 거는 최소한 여기 적혀있기는 이렇게 적혀있는데 최소한 사월 십오일 이전까지는 뿌리는 게, 예, 뿌리는 게 좀 저희들한테는 이제 좀 안심적이다.
네. 네. 뿌려주는 게 좋다. 네.
그러니까 그렇게 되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추천을 조금 하기 힘들어요.
네.
그렇죠.
네.
예.
음.
그래서
그 이 유충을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생기는 건요?
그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보통 약들이 이제 뭐 위에 펴락하는 약은 제가 볼 때는 뭐 고자리파리가 밖에 나온 것만 잡을 수 있지 안에 거 못 잡는데, 아, 그, 예.
네. 음. 머리 아프네.
그러니까 한번 제가 알고 있는 상식은 요거니까, 약이 요러니까 일단 한번 약을, 약재를 한번 찾아보시고 유심히 찾아보시고 이제 지금 해도 된다, 방제도 된다는 약재가 있으면은 하셔도 되는데 유심히 한번 찾아보세요.
음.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잔류기간, 그러니까 수확 전 며칠 전까지 사용한다는 거, 그 다음에 하는 방법, 위에 맞춘다고 이게 고자리파리가 죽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원칙은 조금 고, 솔직히 말해서 고자리파리 이런 잡기는 조금 힘들어요. 그죠? 이게 간주를 해갖고, 왜냐하면 우리는 간수 시설이 제대로 잘 안 잡혔으니까, 그죠? 그 이런 걸 써야 되는데 이제 잎재를 뿌려갖고 물을 흠뻑 푼다든지, 그죠?
음. 음.
근데 또 어떤 농가에서는 한번 물을 흠뻑 잡으면은, 골물을 퍼갖고 물을 흠뻑 잡으면은 고자리파리가 다 죽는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고자리파리를 숨을 못 쉬게 하는 거죠.
그렇죠.
네.
그, 그 방법을 쓰시는 분도 있는데, 이거를 제가, 어, 추천을, 추천드리기가 조금 그렇고, 그죠?
우리는 안 해봐가지고 몰라요. 근데 지금 약이 없으니까 그 방법이라도 해보는 건 어떨까요?
보통 수확 며칠 전에는 물을 끊으라 그러는데, 물을 아직, 아직까지 괜찮은가, 그 방법이?
음. 아, 지금 유월 이십일 날 계신다고 했으니까
예.
오월, 지금 오월 이십일 한 달이나 남았는데.
예. 물, 물을, 골물을 퍼갖고 훅 잡아듭니까? 하기야, 뭐, 하루 정도 잡는 거는. 아무튼 저희가 명쾌한 답변을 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그죠?
음, 네.
예. 예. 그, 예, 아무튼 고자리 파리는 예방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예방을 한다고 해갖고 뭐, 끝까지 잡히는 건 아니지만은, 예.
네. 네.
예. 명쾌한 답변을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네.
네. 오늘 여기까지 합니까?
네.
예. 답변을 못 드렸지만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세요.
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